안녕.
Welcome in the dark room.
여기 뒤에 계신 분들은 그 연기자분들이고
Oh, wat is dit, jongens?
아마 그런 것 같아.
Nou.
그리고 그 용인의 민속촌처럼 어, 그렇게 하는 것 같아.
Apart, hè?
그리고 음,
Denk je een beetje spooky?
그 사진 찍어달라 하면 같이 찍자 하면은 같이 또 찍어주시고, 그리고 막 대화는 안 되는, 대화는 그냥 그냥 손짓 이런 걸로 하시는데 어차피 뭐 언어가 다 다르니까 하여튼 어, 용인 민속촌에 온 것 같은 그거 좀 재밌다. 그러니까 여기 솔직히 좀 기다려야 되고 좀 비싸 생각보다. 그러니까 규모에 비해서 규모에 비해서. 근데 괜찮은 것 같아.
The bedchamber of the king
어, 사람이 주 어, 뒤에 있다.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면은 사진 찍어주시거든.
Frederick the Third. Sophie Amalie. Wat is dat?